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진행하게 될 것은 스케치업을 할 때 모델링 쪽이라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공간 연출하는 거죠. 연출에서 가장 중요하다. 가장 뭐 중요한 거는 다 중요하죠. 바로 카메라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얘기하기보다는 우선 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몇 가지 원리가 들어갑니다. 가로가 사천이고 세로가 사천인 사각형을 우선 만들어 봅니다. 어떻게 안 됐습니까? Top view에서 그리죠. Top view에서 사천에 사천. 카메라의 경우는 이제 뭐 제품과 건축과 인테리어, 보통 우리가 뭔가를 만든다면 이 세 가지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물론 다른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쓰리디 프로그램 쓰리디 맥스나 스케치 할 때는 보통 요 세 가지 정도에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메라 연출은 각각마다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건축과 인테리어는 좀 유사한 부분이 있어요. 제품은 조금 많이 다릅니다. 우선은 사천에 사천인 공간에서 F를 해서요, 바깥쪽으로 백, 그리고 지우고요. 휠을 꾹 돌리라고 했죠. P를 해서 위로 이천사백 해주고 트리플 클릭, Make Group까지는 일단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만듭니까? 하면은 물론 제가 이제 예제 이미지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만드는 걸 보시면서 습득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카메라의 경우는 정말 단순합니다. 루트가 어떻게 되느냐, 우선 여기 구석에 보면은 이 카메라 같이 생긴 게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예전 버전은 카메라가 아니라 사람같이 생겼을 겁니다. 이름은 포지션 카메라인데 얘를 콩 눌러서요, 어딘가를 찍어서 어딘가 방향으로 본다, 이 개념만 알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안 됐습니까? 자, 적어 드릴게요. 어딘가를 찍는다. 어딘가를 찍는다. 이게 뭐냐면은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서서 어딘가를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딘가를 본다. 딱 두 가지만 일단 카메라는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 하니까 이상해요. 왜 그러냐면은 항상 설치가 되면은 이 아이헤이트라고 나옵니다. 아이헤이트라고 하면은 눈높이죠. 눈높이가 우리가 땅을 찍고 했기 때문에 눈높이는 어떻게? 제로가 됩니다. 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설치를 할 때는요, 카메라 설치 제가 오른쪽에 메모장에 항상 켜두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적어드립니다. 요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는 어떻게? 포지션 카메라를 눌러서 설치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눈높이를 설정하는데 이거의 경우는 제가 일반적으로 얘기를 어떻게 하냐면 천에서 천삼백 정도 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물론 이게 절대값은 아닙니다. 보통 공간으로 본다면은 공간에서는 삼분의 일 시점 정도가 괜찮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천 해보겠습니다. 천. 뭔가 올라오죠? 선생님 이상해요. 그래요. 뭐 어쩌겠습니까? 이상하면 이상한 거죠. <laughs> 아닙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천에서 천삼백을 하고 나면은 선생님 공간이 뭐가 안 보입니다 하는데, 이 제가 이 마우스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가 벽체입니다. 벽체다, 벽체다, 벽체로 보일 겁니다. <laughs> 벽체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여기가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 이렇게 서가지고 이쪽으로 본 거예요. 지금 상황이. <laughs> 제가 생각해도 기가 차네요. 그런데 지금 보고 있는 게 우리가 화각이라고 합니다. 화각. 나중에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서 올려야 되나요? <laughs> 화각. 이해해 주세요. <laughs> 화각, 화각. 그냥 즉 보이는 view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이는 게 딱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려둔 정보 여기, 자, 그린으로 해서 보일게요. 여기랑 여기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화각이란 거를 늘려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늘려줘야지만 공간이 보입니다. 그걸 우리가 에프오브이라고 합니다. 물론 에프오브이 말고 다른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에프오브이인데, 여기 보시면은 어, 요 돋보기 모양 보시죠? 이걸로 컨트롤합니다. 여기도 화각이라 돼 있지만은 이걸로는 하지 마세요. 해보니까는 저건 어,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이 field of view 이거로 하는 것보다는 줌을 하는 게 맞아요. 줌을 누르게 되면은 field of view라고 나올 겁니다. 에프오브이라고 합니다. 자, 디이지 말고도 할 수는 있지만은 이거에 대해서는 인터페이스 편에서 다시 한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이 화각을 제가 한번 그냥 해볼게요. 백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돼요? 보이죠? 와우. 자, 눈높이 설정하고 그 다음에 화각을 설정한다. 화각의 경우는 줌키에서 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값입니다. 기본값이 삼십오 디이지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늘리면은 공간이 보이는 것까지 좋습니다. 어, 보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 왜곡이 심해져요. 물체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막 비틀린다든지 여기가 선이 눕힌다든지 뭐 별의 별일이 다 일어납니다. 그래서 화각의 경우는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 보이기 위해서 했지만은 보통은 인테리어 씬, 인테리어 씬을 연출할 때는 글쎄요, 보통 제가 하면은 오십오에서 많이 하면 칠십 정도입니다. 이 이상을 하진 않아요. 올라갈수록, 자, 올라갈수록 왜곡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 값 정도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게 멀리서 보면은 티가 나요. 보이죠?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화각은 이 정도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원래는 이렇단 겁니다. 근데 화각을 제가 백을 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백 해볼게요. 어떻게 돼요? 이 축이 막 비틀어지죠? 다시 삼십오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돼요? 그리고 그럼 선생님 내려볼게요. 십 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등각 투영도 형태로 됩니다. 보이시죠? 어, 왜곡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카메라 설치할 때는 약간의 머리를 사용해야 돼요. 선생님 무슨 말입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의 핵심이라면 핵심입니다. 제가 이제 실무에서 씨지를 할 때, 뭐 씨지를 할 때, 우리 연출할 때, 어, 회사 있을 때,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보통은 처음에 우리가 공간을 하게 되면요, 공간의 투시각을 정합니다. 아, 카메라 이렇게 볼 겁니다. 이렇게 볼 겁니다. 이렇게 볼 겁니다. 이렇게 볼 거예요. 이렇게 정하고 들어갑니다. 그냥 공간을 다 만들어 놓고요. 아, 카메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잘 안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하는 프로젝트 자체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천 평이다. 근데 천 평 다 만들 수는 없잖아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카메라를 정하고 들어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 자, 다시 top view로 가보겠습니다. 우리의 실제 공간이 사천에 사천이라고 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사천에 사천인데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사천에 사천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시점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볼 거라는 게 어느 정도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이 안에서 카메라 view를 잡으면요, 나올 수 있는 화각은 한 이 정도가 됩니다. 즉 여기에 대한 정보는 다 잃어버린다 이거예요. 정보를 봐야 되는데 정보를 잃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하실 때는 뭐 전부 다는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공간의 깊이값을 좀 변경합니다. 대략적으로 적게 하면 오백이고요. 많게 하면은 천 정도. 천 이상은 잘 안 하긴 해요. 천 하면 너무 왜곡이 심해지기 때문에 천 이상 안 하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늘어나죠? 이 상태에서 예를 들면 아까 전과 같이 백을 해서 지우고요. 그 다음에 P를 해서 위로 두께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해주고, 자, 이렇게 됐죠? 그 상태에서 카메라 view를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화각을 제가 높이값을 천을 해주고요. 화각 자체는 줌키를 누른다 했습니다. 줌키. 줌키를 눌러서 화각은 제가 한 육십 정도 잡을게요. 육십 해주면 어떻게 공간이 아까 전과 다르게는 좀 더 보이죠? 물론 칠십오 정도 하면 더 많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제가 카메라 설정한 루트 포지션 카메라 설정하고요. 눈높이를 설정하고 화각을 설정해서 대략적으로 한 육십 정도 해주면은 얼추 우리가 보통 공간 왜곡이 너무 심하지 않은 형태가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공간이 어느 정도는 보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안 보이면은 여러분들 하각을 올리기보다는, 즉 왜곡을 더 하기보다는 공간 자체의 변형을 좀 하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포인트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포인트는 뭐냐? 모든 유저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 저만 그런 거예요. 일 번, 아이소를 하지 않는다라는 가정에서 시작합니다. Isometry 하면은 지금같이 하면 안 됩니다. 그냥 그대로 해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벽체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카메라를 설치해 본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실무에서 하는 좀 유용한 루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카메라 먼저 설치하게 되면은 아, 내가 이렇게 보이는구나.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제대로 보이니까 여기는 모델링을 제대로 해야지 라고 돼요. 그건 안 보이는 데는요. 안 보이는 데는 하긴 하지만은 글쎄요. <laughs> 그거는 뭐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적당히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선생님, 그러면 카메라는 끝났습니까? 라고 한다면 끝은 안 났습니다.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 바로 트레이 가보시면 씬이라고 있을 겁니다. 씬에서 이 플러스를 눌러서 반드시 어떻게 뿅 해서 씬을 잡아줘야 돼요. 왜요? 아니, 왜요? 이걸 안 잡으면은 어, 다 해놓고 어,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돌아갈 방법이 없어요. 근데 씬을 잡아놓으면 어떻게? 얘를 더블 클릭해주면 이러르르릉 하고 돌아가요. 보이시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러르르 해서 요러르릉 하면 돌아갑니다. 이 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카메라 씬에 대한 정보를 의미해요. 뭐 include 해가지고 애니메이션과 이름과 그 다음에 카메라 로케이션, 그 다음에 히든 오브젝트 뭐 쭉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이 카메라의 씬에 있는 것은 단순하게 이 view를 잡는다라는 어, 그보다는 이 씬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저장한다에 가까운데, 인터페이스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다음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냥 누르고 그냥 끝이에요. 다만 여러분들이 씬을 잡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P를 해서 쭉 더블 클릭해서 한번 보여줄게요. 아, 망했다. <laughs> 이렇게 놨어요. <laughs> 큰일 났네. 아, 이거 그룹이 안 됐네요. 그룹을 시켜놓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씬에는 <coughs> 씬을 보여드릴게요. 자, 통 눌렀어요. 얘를 하이드 시켜보겠습니다. 하이드. 얍, 하이드 시켰죠. 그 상태에서 제가 얘를 전부 다 업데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상태를 업데이트한 요거 누르면 돼요. 그리고 나서 막 움직였어요. 그리고 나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되겠죠.
됐죠? 하이드 풀어볼게요. 다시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숨겨져요. 왜냐면은 내가 이것을 설치할 때 숨기는 게 이 장면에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더블 클릭하면은 숨겨진 상태 나옵니다. 물체가 없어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하이드를 풀고 다시 얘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줘야지만 어떻게 숨겨진 형태가 저장된다. 카메라는 딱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게 인테리어 카메라 설명해 드렸는데 건축 카메라 가게 되면은 뭐 추가되는 부분이 있지만은 그거는 추후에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카메라 배우실 때는 카메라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선생님 다른 카메라 설치하고 싶어요 하면은 똑같아요. 얘를 눌러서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시고 눈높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화각을 줌키를 눌러서 어떻게 화각을 잡아주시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플러스 눌러서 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더 이상은 의미가 없습니다. 얘를 누르고 얘를 눌러서 씬을 왔다 갔다 한다. 좀 추가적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이 플러스를 있죠. 멀리서 아이소비로 먼저 하나 갑니다. 아이소비로 멀리 가서 얘를 하나 숨겨 놓고요. 이런 아이소비를 하나 잡아놔요. 그리고 나서 줌키를 눌러서요. 줌키를 누르면 field of view가 우리가 뭐가 됐냐면 칠십오 됐죠. 삼십오짜리 하나 만들어서 여기서 플러스를 하나 통 눌러 가지고요. 위로 올리는 방법은 얘 보이시죠? 얘를 눌러서 요걸 통 누르 위로 올라가요. 이름을 영영으로 잡아두고요. 우리가 모델링 할 수 있는 카메라 시점을 가진 것을 하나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씬을 가버리면은 우리가 디이지 값, 즉 화각을 육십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모델링하면 다 왜곡이 돼서 나와요. 알겠죠? 막 왜곡이 되기 때문에 왜곡이 아닌 view를 하나 만들어 놓고 작업을 막 하다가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하다가 아, 나 렌더링 걸어야지 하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면 어떻게 되세요? 우리가 잡아놓은 걸로 설치해 둔 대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카메라 설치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만 다뤘습니다. 카메라에 관련된 부분은 뒤에서 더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 참고하시면 훨씬 더 설치가 쉽겠지만 오늘의 핵심은 그거예요. 카메라는 그냥 단순합니다. 어떻게? 설치를 하고 눈높이를 잡고 화각을 잡는다. 아시겠죠? 화각을 잡고 그 다음에 씬을 설치하면 끝이다. 딱 이렇게 말면은 쉬워질 겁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